저는 지금 천흥저수지 쪽에 가려고 출발했습니다. 천흥저수지는 예전에 제가 직장생활 할 때 대리운전을 했었거든요. 그때 대리운전 하다가 알게 된 곳인데 좀 무섭습니다. 저녁 되면은 많이 무서운데 지금 아직 해가 떠 있으니까 얼른 가서 텐트 펴고 준비해서 한번 저수지 한번 둘러보고 캠핑 한번 해보려고요. 이따 봐요.
어떻게 감내해야지 뭐.
우리 최현석 셰프님의 따님이시죠.
그러니까요.
여기 뭐 하는 곳일까요?
난리가 난 거야.
여기 한번 나중에 가볼게요. 뭔가 좀 호기심이 생겨서 여기 한번.
아니, 태연 씨가 또 그 인별그램 프로필에 직업을 요리사랑.
여기 성거산인 것 같거든요. 네, 사람들 이제 등산하시는 분들이 이제 하산하고 계셨고, 여기 가다가 좋은 포인트 있으면은 한번 텐트를 한번 펴볼까 하거든요. 근데 여기 저녁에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한번 <laughs> 용기 한번 내보려고요. 네, 유튜브 각 뽑아야 되니까 한번 용기 한번 내봐야죠 뭐. 예전에 한번 왔던 곳인데 지금 공사 중이네요. 네, 진입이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왔던 데네. 여기 보기만 하고 내려가야겠어요. 다시 하산. 오는 길에 뭐 텐트 펴거나 이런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고요. 여기 일단 취사는 안 되는 곳이네요. 산이니까 당연히 취사는 안 되겠죠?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방금 내려오다가 어떤 차가 한 대 있어가지고 물어봤어요. 어디 가시냐고. 근데 처음 오는 길이시라고 해서 위로 올라가면 제가 절은 있는데 공사 중이라서 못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한번 올라가 보신다고 해서 저도 한번 여쭤봤거든요. 여기 텐트 쳐도 괜찮을까요? 텐트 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혼자 자도 괜찮겠죠? 이렇게 하니까 옆에 아저씨가 <laughs> 저녁이시나요? 이렇게 하길래 갑자기 자기 싫어졌어. <laughs> 좀 더 내려가서 아까 좀 물이 좀 수심이 있는 곳이 있는 것 같아서 그 근처에서 텐트를 치려고요. 혹은 여기 요 위에 치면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 아니면은 아까 거기 물 좀 깊은데. 여기서 <laughs> 혼자 잘 수 있을까요? 군대 있을 때도 그래도 옆에 전우라도 있었지. 여긴 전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물고기밖에 없는데 여기는. 큰일 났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안 들고 왔어요. 아씨, 조졌네 이거. 저는 여기 앞에 계곡에 들어가서 냉수마찰 한번 하고, <laughs> 들어가서 캔맥주랑 육회, 육사시미 먹어보려고요. 지금 수건이랑 반바지랑 뭐 아무것도 안 챙겨와서 키친타올로 닦으려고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갑시다. 지금 이 날씨에 지금 물에 들어간 미친놈이라고 생각할 텐데 아무도 없을 때 빨리 들어갔다 나오겠습니다. 오케이, 여기 들어갈 거예요. 물 깨끗하죠? 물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야, 지금 온도가 몇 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들어갔다 나올게요.
어우, 추워. 오늘은 여기 육사시미랑 육회 그리고 맥주 6캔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지만 한번 천천히 먹어보려고요.
진짜 혼자 있겠다는 거야? 먹지 마.
한번 맥주 한 캔 따서
해로워. 혼자 먹기 싫으면 아빠 부르고.
아빠가 더 해로워.
그래도 아빠랑 있어.
이렇게 해서 목에다 대고 한번 마셔볼게요.
너 오늘 시간에
목 넘김 소리가 잘 들리는지 한번 테스트차.
간다.
아, 어우 시원해. 먹을만한데요, 맥주가? 육사시미 한 점. 먹방은 못할 것 같아. 먹방 유튜버는 아니고
성경이가 어젯밤 냉장고
캠핑 유튜버 하려고요.
당분간 학교에 가지 못할 것 같아요.
육사시미 맛있다. 육사시미 진짜 맛있는데 이거? 어우, 시원해.
노지패스 공화국이에요. 리투아니아 빌뉴스에 있는 예술인 마을인데요. 4월 1일 마음대로
오늘 머리를 조금 다운펌을 하러 갔어요. 이틀 전에 머리를 했는데 제가 머리가 두상이 좀 특이해서 커트만 하니까 좀 버섯돌이 같은 그런 머리가 돼 있어서 오늘 아까 다운펌을 했어요. 하면서 이제 좀 시간이 있으니까 유튜브를 봤는데 유튜브에 어떤 축구 선수가 이제 뭐 행복은 돈이 많아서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순간순간 뭐 행복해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돈이 아무리 많은 뭐 사람이라도 계속 돈 욕심은 부리는데 그거는 자존심 때문이래요. 자존심 때문에. 남들보다 더 잘 벌어 보이고 싶고 그래서 그런 거래요.
왜 하는지 안 물어봐.
사실 뭐 돈이라는 게 있으면 편리하고 없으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긴 할 것 같은데 사람이 욕심 때문인 것 같아요. 욕심. 더 벌고 싶다는 욕심.
잘 마셨다. 아니 벌써 가지.
맛있어. 육회도 맛있어요.
어이,
좀 일찍 올 걸 그랬네.
학원 가네?
잘 때 안 추려나 오늘? 좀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정말 청소년 때 해로운 것 같아.
유익하진 않지? 빨리 말해, 어디 갈 거야?
장르만 로맨스 영화 보신 분 계시나요? 재밌는 것 같아요. 웃겨 웃겨. 아, 오, 클라우드 맛있어.
봐라.
아짜.
나한테 한번 걸려봤으니까 스킬이 생긴 거지.
이제 해가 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해 지고 나면 엄청 추워질 것 같은데
뭐가 보이는 줄 알아? 그 장례식장에 마리님들이 똑같은 상복을.
걱정되네, 걱정돼. 추우면 차에 들어가 자야죠 뭐. 어쩔 수 없이. 이 영화에 아는 사람 나왔어요. 예전에 같이 그때 러닝 그때 한 적이 있었는데 그분이 여기 나오시네?
내가 온갖 설레발 떨다 떨어지면 대화 말이지.
선배는
추워서 안 돼. 들어가서 먹어야겠어. 어우 추워. 이것만 먹고.
올해 안에는 나와야 될 텐데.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아우.
말끝마다 김현 얘기한 게 누군데?
추워서 텐트 안에 들어와서 먹고 있어요.
오늘이고 김현 연애한다니까 파르르 떨면서 막 미쳐가지고.
오늘 밤을 잘 보낼 수 있을지 의문스럽습니다. 날이 좀 추워가지고.
피곤해서 미쳐가지고 앞에 봐.
근데 핫팩을 일부러 그래도 좀 들고 왔거든요.
일정이 극혐이면 빡센데 그럼 안 피곤하겠어?
핫팩 안에 깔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기야 지금 나랑 있는 게 피곤한 거네.
추워.
넌 지금 이 여행이 아주 극기 훈련이네.
요거 재밌습니다. 요거 보면서 자려고요.
차 세워!
잠시 밖에 나왔는데 가로등 두 개가 있어서 그나마 좀 낫네요. 너무 어두운데? 벌써 이렇게 어두워지나? 근데 텐트 안에 있었을 때 뭐 그렇게 많이 무섭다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달이 떴네요. 저기 달 보여요? 달이 여기 떠있네요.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 가로등 없었으면 진짜 골치 아플 뻔했네. 여기가 아까 맥주 마시던 곳인데 가로등이라도 있어서 진짜 다행이긴 해요. 추워. 텐트 안에 들어가서 핫팩 하나 터트리고 자야 되겠습니다. 하늘만 나오고 안 나오네. 산이 너무 어두워서 안 나오네요. 이제 좀 많이 어두워졌네요. 저는 이제 맥주캔 6캔 중에서 4캔 마시고 이제 이거 보면서 마저 보고 자려고요. 내일 뵙겠습니다.